네. 예. 안 좋은 일인가요? 아이씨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라자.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자, 빨리 빨리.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누가 나 좀 구해줘요. 구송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무슨 일이죠?
연구 완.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마음대로 하세요.
변신.
광물이 부족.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계속하세요.
부속 건물 완성.
에이, 깜짝이야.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대리점 승리한다. 죽음은 피할 수 없는 법. 물론입니다. 알겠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마음에 드는 건 바로 이거예요. 좋습니다. 과감하게. 문제 없습니다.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뭔 일 있어요? 에이, 깜짝이야. 예, 대장.
광물이 부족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네, 갑니다. 무슨 일이죠? 예, 알았다고요. 아, 예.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부족합니다.
네.
부속 건물 완성.
전쟁을 시작.
에이, 깜짝이야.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계속하세요. 야, 야근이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광맥이 고갈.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실시.
탑승 준비 됐나요? 도착했어요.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자, 다들 들었지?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구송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이번엔 확실하게.
광물이 부족합니다.
진입 중. 전장으로 보내주시. 출동 준비 완료. 자, 다들 들었지? 알았다, 오바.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다음은 누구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구조선 대기 중.
이번엔 확실하겠지.
안 좋은 일인가요?
출동 준비 완료. 맡겨만 주시죠. 실시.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되었습니다.
뭔 일 있어요? 네. 그렇게 하죠. 후방 지원 대기 무슨 일이죠? 에이, 계속하세요. 뭔 일 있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시키면 해야죠.
자, 다들. 다음은 누구니?
계속하세요. 예, 알았다고요. 알겠습니다. 라자.
이번엔 확실하겠지. 네, 알겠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명령을 전투를 위해 태어난
배우.
무슨 일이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안 좋은 일인가요? 네. 어이.
혼자서 버겁습니다. 알았다, 오바. 갑니다. 간다.
명령 내리시죠. 진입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키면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자, 다들 들었지?
뭔 일 있어요?
다음은 누구니? 이번엔 확실하겠지. 출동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한판 붙어볼까, 애송이?
구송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실시. 명령 받았습니다. 기다렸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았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자, 빨리 빨리. 좋습니다.
말씀하세요. 알았.
출동 준비 완료. 예, 대장. 다음은 누구니?
계속하세요.
자, 다들 들었지?
에이, 에이, 깜짝이야. 시키면 해야죠.
에이, 깜짝이야. 야, 야근이다. 알겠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네. 아니, 무슨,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슨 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 네. 안 좋은 일. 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후방. 무슨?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무슨 일이죠? 계속하세요. 네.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이씨고. 라자.
갑니다. 간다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예.
이번엔 확실하게. 자, 다들
무슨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뭐, 에이. 네. 무슨 뭔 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예. 아,
다음.
네. 무슨 뭔 일 있어? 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키면 해야죠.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예. 네. 무슨 일? 아. 계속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네. 뭔 일 있어요? 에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무슨 일? 아. 네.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예.
명령.
계속하세요. 마음대로 하세요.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아, 예. 네.
부속 건물 완성.
출격 준비 완료. 이동합니다. 대기 중. 뭘?
후방 지원 대기 중.
출동.
에이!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예, 알았다고요.
대기 중. 비행, 아, 사령관님. 완벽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목적지 설정. 전속력으로. 물론이죠. 어렵지 않죠.
한바탕 쓸어볼까?
명 부르셨나요? 위치로 이동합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말씀하십시오. 전원 전투 위치로. 목적지 설정. 부르셨나요?
지성이든.
어? 계속하세요. 예. 무슨 일이죠? 예, 대장님. 예.
부속 건물 완성.
이번엔 확실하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잘 들립니다.
뭔 일이?
대기 중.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뭘 도와드릴까요?
예, 예.
한바탕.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굉장한.
혼자서 버겁습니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듣고 있습니다. 출동 중.
주먹! 아, 사령관님.
네. 뭔 일 있어요? 계속하세요.
부속 건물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후방 지원 대기 중. 네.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작이군.
무슨 일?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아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예, 알았다. 안 좋은 일인가요?
대기 중. 어렵지 않죠. 비행 경로 설정.
건설로봇 준비 완료.
구송 준비 완료.
위치, 뭘 도와드릴까요?
구송 준비 완료.
물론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전속력 전원 전투 위치로. 아, 사령관님. 목적지 설정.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씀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았다.
대응 사격을 실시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네네. 계속하세요.
부속 건물 완성.
예, 대장님. 에이, 깜짝이야. 가자. 아이씨고.
다음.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불지옥에서 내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뭘?
자, 다들
준비 끝났습니다.
구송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구송 준비 완료.
예. 안 좋은 일인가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예. 라자.
구송 준비 완료. 구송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네. 계속하세요. 에이, 깜짝이야.
업그레이드 완료.
불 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네네.
광물이 부족합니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뭘 날려버릴까?
부르셨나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구조선 명령 내리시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에이, 깜짝이야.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부속 건물 완성.
뭐? 말씀하십시오.
자유를 원하십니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한바탕 쓸어볼까? 한바탕 쓸어볼까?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업그레이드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말씀해 보십시오.
계속하세요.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잘 못 들었습니다. 전진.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물론입니다. 바로 이거야.
잘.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마음에 드는군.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후방 지원 안 좋은 일인가요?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승리한다.
부속 건물 완성.
과감하게. 조금은 피할 수 없는. 좋습니다. 진입 중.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되었습니다.
아, 예. 예, 알았다고요.
전
뭔 일 있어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예, 예. 무슨 일이죠?
한바탕 쓸어볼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끝났습니다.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되었습니다.
네네. 에이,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지성이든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뭔 일 있어요? 시키면
뭐라고요?
네. 예, 대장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뭘 말씀해 보십시오.
변신 시스템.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불지옥에서 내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한바탕 쓸어볼까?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전투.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출동이다. 연료 채웠습니다.
기지가